오늘 카톡쇼에서 만나볼 차는 중형 SUV의 대표주자, 2015년 상반기 국산차 SUV 판매 1위에 빛나는 쏘렌토. 연식 변경이 되어 돌아왔다. 2016 쏘렌토와의 만남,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야외에서 뒤에 보시는 차량 쏘렌토를 가지고 돌아왔다 쏘렌토. 얼마나 다르게 돌아왔는지 우리가 좀 속속들이 좀 파헤쳐 봐야 됩니다.
제가 안 그래도 쏘렌토를 본다고 해서 좀 알아봤더니 7월 국산차 신차 견적 문의에서 순위 1위를 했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꼼꼼하게 만져보고 두들겨도 보고 얼마나 뭐가 달라졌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왜 같은 차를 두 대 가져오셨어요?
잘못 가져온 거죠.
아, <laughs> 똑같은 걸 두 대나 가져오신 거예요, 지금?
이게 뭐 색깔도 똑같고
이 두 차가 지금 보기에 어떠 보이세요?
똑같아 보여요.
우리 데리고 지금 장난하는 거야.
<laughs> 그러게요.
어?
뭐가 신차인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러면 신차를 발견하면 되는 거죠. 2016.
그러면 시승을 해봐도 되나요? 차에 타봐도 되나요?
아, 그래요? 자, 그럼 시작해 봅시다.
네.
시작!
화이팅!
2016 쏘렌토를 찾기 위해 요목조목 쳐다도 보고 직접 탑승도 해보는데 과연?
아! 이 라이트가 다르네요?
이게 지금 저기에는 단조롭게 딱 붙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사각으로 좀 달라졌어요.
네.
국산 SUV 최초로 설치된 LED fog lamp. 고급스럽고 세련된 스타일로 이미지 상승을 노린다.
보니까 이렇게 핸들 쪽을 보시면 모르겠어요.
네.
뭔지 모르겠는데 이 날개가 하나 달렸더라고요.
이게 보통 슈퍼카에 많이 장착되어 있고 경주용차에 좀 있는 컨셉인데.
아.
동급 SUV 최초로 장착된 paddle shift, 그리고 국산 SUV 최초로 장착된 동승석 walk-in device. 2015 쏘렌토와 같은 초고장력 강판 53%를 유지함으로써 미국 도로교통안전국 안정성 종합평가에서 최고 등급까지 받은 2016 쏘렌토. 여기에 경고음으로 사고 위험을 막아주고 예방해주는 첨단 안전사양이 탑재. 운전자가 보다 안전한 주행을 할 수 있다. CRDI 엔진으로 뛰어난 연비와 엔진 소음. 그래서 카톡쇼X가 준비한 특별 이벤트. 쏘렌토를 파헤치기 위해 카톡쇼를 찾아온 리얼 검증단. 첫 번째 검증인의 정체는? 2016 쏘렌토가 패밀리카에 적합한지 검증이 필요한 김재경 씨 가족.
출발하겠습니다. 네.
출발!
출발할 때 느낌이 나쁘지 않잖아요?
지금 엔진 회전 질감도 너무 부드러워. 승차감도 원래 SUV 제가 예전에 쏘렌토 탔을 때는 엄청 딱딱했었거든요.
네네.
뒷자리는 진짜로 아예 타면은 조금 있으면 애들이 오래 장거리 주행하면 애가 무조건 울었었어요. 힘들어서.
확실히.
쏘렌토는 진짜 뒷자리는 탈 게 아닌 것 같다라고 사실 되게 인식이 되게 깊게 남아 있었거든요.
네. 승환 씨 어때요?
굉장히 편해요.
넓어요?
저 맘만 먹으면 그냥 누워서 가려고요.
아, 진짜요?
<laughs> 아니, 네.
그 정도로 넓어요?
그러니까 제가 앉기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고 제가 키가 167 정도 되거든요. 바로 옆에 양쪽에 에어컨도 있고.
아, 에어컨이 따로 달려있고.
아, 그래요? 에어컨이 있어요?
전 시원해요, 지금. 되게 편하네요. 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뒤에서.
에어백도 맨 뒤에까지 다 나오는 거죠.
맨 뒤에 있나요?
에어백이요?
보니까 떠 있더라고요.
있어요.
오, 에어백이 맨 뒤까지 있어요.
아, 진짜요?
아, 있어요.
그러네요. 중간중간 다 있네요, 에어백이. 맨 뒤 옆에 지금 제 눈에만 보이는 게 6개거든요, 에어백이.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이 굉장히 꼼꼼하시고 가정적이시네. 가족 모두가 이제 식구들도 좀 많고 하다 보니까 뒷좌석까지 이제 에어백을, 아, 그것까지 살펴보셨네요.
네.
1, 2, 3, 4, 5, 6, 7, 8. Close your eyes and count to 10. 1, 2, 3, 4, 5, 6,
이게 이 엑셀링이 되게 부드러워요. 누르면 가는 게 아니라 살짝 갖다 댔는데 되게 부드럽게 움직이는 느낌.
디젤 차들이 요즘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편하니까 이렇게 자는 것 같아요.
참.
네.
이게 중요해요.
아이가 잔다는 거는 말 다 한 거죠.
잘 안 자거든요.
편안하다는 거죠.
네.
애들이 먼저 알아요.
네. 아까 주행을 하다 보니까 제가 진짜 작게 옆 사람이랑 얘기를 한 거를 3열에서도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조용히 이렇게 간다는 점에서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또 저희 애기가 원래 차만 타면 잘 안 자요. 멀미할 것 같다 뭐 그래서 자주 쉬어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 차를 타자마자 조금 있다 잠이 들고, 제 점수는 네, 짜잔, 네. 아, 단점 고르라는 게 저한테 진짜 어려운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별 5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검증인의 정체는 캠핑 마니아 권기철 씨. 카니발에서 싣고 다니던 캠핑용품이 카니발보다 작은 쏘렌토에 실을 수 있을지 검증이 필요하다. 과연 쏘렌토 트렁크에 다 들어갈 수 있을까?
이거 거의 범접할 수 없는 정도의 양인데요. 캠핑 좋아하세요?
안 좋아해요. 난 노동을 별로 안 좋아해요.
빠른 속도로 테트리스처럼 차곡차곡 짐 정리를 하는 권기철 씨.
어떻게 가능할까요? 오, 어떻게 다 들어가네요. 들어가지.
들어가네.
아, 일단 들어갔습니다. 지금 카니발에서 어쨌든 꾸역꾸역 넣었어요.
네, 들어가긴 다 들어갔네요.
네.
그 많은 짐들이.
다 들어갔는데 카니발은 수동식으로 힘으로 확 닫을 수 있는 건데 반면에 이건 자동입니다. 과연 닫힐지 안 닫힐지 떨리는 마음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한번 눌러보시죠.
네, 한번 눌러봐 주시겠어요? 아, 떨려, 어떡해. 다시 열리는 거 아니겠죠?
열릴 것 같은데.
오, 일단 성공.
네, 일단은 다 들어갔어요.
예, 다 들어갔습니다.
요건 만족이잖아요.
예, 저 생각보다 충분하게 공간은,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끝날 게 아니죠. 캠핑 간다 생각하고 오늘 저 혼자 오셨어요?
아, 저 얘랑 같이 왔습니다.
예.
예.
같이 그러면
그 애랑 타가지고
예.
캠핑 한번 떠나볼까요?
캠핑 가는 마음으로 사모님 역할을 좀 해주시고.
네. 아, 그래. 애가 있고 이제 사모님이 되는 거예요?
아, 사모님 역할을 해주시고.
<laughs> 네.
자, 캠핑 가는 마음으로 자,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떠나자!
출발! 출발! 네.
카니발은 얼마나 타셨어요?
저거 거의 10년 탔습니다.
바꾸려고 하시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이제 잔고장도 많이 생기고 또 소음 자체가 시끄러워서 아이들도 싫어하더라고요, 이제.
네.
그래서, 예.
아, 차 안에 있는 소음이.
예.
그래서 제작진이 사전에 카니발 소음을 측정해봤는데요. 결과는 99.1데시벨.
파주로 가는 제 이 자유로움입니다. 평균 속도는 80 정도로 달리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중간 정도에서 자, 우리가 조용한 상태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결과는 82.5데시벨.
82 정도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쵸. 82 정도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2열에서의 느낌은 어떤지.
네.
결과는 82.1데시벨.
이 정도 속도면은 사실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네, 속도감이 좀 안 느껴지네요.
네.
지금 100km 넘었는데, 살짝 넘긴 했는데, 조용해요.
우리 아들은 어때, 지금? 편안해?
네, 편해요.
괜찮아? 지금 타고 있는 아빠 차보단 나은 것 같아?
네. <laughs>
차량을 사실 때 누구부터 설득을 합니까?
예.
아들? 아니면
일단, 얘기는 다 됐고요. 차도 지금 신청돼 있어요.
아,
아, 진짜요?
쏘렌토가요?
그 영업소 같은 데서 하는 시승은 그 짧은 구간이고 제대로 차를 이렇게 느껴볼 기회가 별로 없는데 오늘은 이렇게 제대로 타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편하게
네. 네네.
어떠세요? 그러면 뭐 후회하시거나 그런 건 없으세요? 지금 타보니까.
오늘 봐서 안 좋으면은 취소할까 했는데 괜찮은데요.
네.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돌아가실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뭐 핸들은 생각보다 좀 가벼워서 약간 처음에 약간 어색했는데 그런 건 뭐 시간 지나면 다 적응될 것 같고요. 일단 뭐 가속감도 괜찮았고 조용하기도 하고 보이는 시야도 지금 차는 뭐 약간 낮으니까 더 안정감도 있고 여러모로 다 만족합니다. 좋은 차이긴 하나 만점 주긴 좀 뭐하고 제 점수는 4.5점입니다.
마지막 검증인의 정체는?
죽음의 언덕?
언덕?
일전에 카톡쇼에서 한번 봤습니다. 죽음의 언덕이란 코스를 꼭 도전을 해보고 싶어서 예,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됐습니다.
각오 한마디 하시죠.
굉장히 긴장됩니다. 또 이런 경사도는 좀 떨리는데요.
죽음의 언덕, 진짜 죽음을 한번 맛보시려고 우리.
기아자동차 쏘렌토를 가지고 죽음의 언덕으로 우리는 분명히 살아서 돌아온다.
네.
살 수 있다.
네.
네.
근데 이게 내 차다 생각하고 평상시 내 차인데 성역길을 가본다. 이 느낌으로 한번 가보자고요.
알겠습니다. 우리 한번 도전 한번 외치고 갈까요?
도전? 아, 도전!
도전!
경사각이 12도 나왔다가 뭐 8도, 12도, 거의 뭐 12도.
네.
액티브하게.
예.
어우, 어, 어, 오, 오.
오, 장난 아닌데요?
자, 잠깐만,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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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아니, 위험한 흔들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
자, 잠깐만 스톱해 보시죠. 이때는 다시 멈춰졌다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류는 이게 거의 100%에서 헛바퀴 돌거나 밀립니다.
예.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다시 올라가 보시죠.
예, 한번, 예, 가보겠습니다.
우와.
오. 오, 오, 오.
저 지금
응?
예.
뒤에서 카메라로 제 모습을 보는데 도리도리 도리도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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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장난 아니에요.
오, 오, 오,
아, 근데 차가 난 하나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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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차가 난 하나. 아!
정말 좋은 프로그램인데요.
오,
탔을 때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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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타보시니까 어떠세요?
광고는 남성미를 강조했는데, 예, 이 차의 느낌은 오히려,
네. 여성미가 좀 약간 들어있는.
네, 암사자 같은 느낌?
어쨌든 쏘렌토는 정말 강하다. 가차없이 위쪽에서 누가 부르든 달려갈 수 있다.
전혀 예상치도 못했는데 의외로 강력한 힘을 좀 발휘했다. 희망사항이 있다면 이 핸들링이, 이 스티어링 휠의 이 감도를 조금만 좀 신경 써 주셨으면 지금 오늘 시승한 걸로는 4.5점 하겠습니다.